오늘의 마음. 아, 일에 지쳐서 빨리 퇴근하고 싶은데 오늘따라 밀린 일은 왜 이리 많은지. 빗소리가 들려 문득 창밖을 바라보았어요. 해야 할 일은 많지만 잠시 미뤄두고 누군가를 만나서 맥주 한 잔 꼭 하고 싶은 날이에요. 어, 그런 거 알죠? 꼭 그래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민지야, 뭐해? 답이 없다. 헐. 동호가 뭐하냐? 나 여친이랑 있어. 아, <laughs> 아 그래. 아, 아, 제, 제, 재밌게 놀아. <laughs> 결국 그냥 혼자 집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. 인생 헛살았다. 아, 다 필요 없구만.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 차단, 차단, 차단. <laughs> 행복하기 위해 사는 건데 왜 일만 하다 이렇게 지치는 건지. 음. 어릴 적에 분명히 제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에게 이렇게 배웠어요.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. 우리 옆에 바로 가까이 있어요. <laughs> 네? 아니, 어, 도대체 어디 있어요? 행복아! 행복아! 아, 괜히 짜증나. 그래, 소소한 행복을 위해 소확행, 고고싱! 편의점에서 수입 맥주 네 캔에 만 원. 어? 아, 뭐 사지? 이거 새로 나온 거? 오, 오 이거 포도맛, 오. <laughs> 어, 이건 어느 나라 맥주. 와, 고르는데 꽤 시간이 걸렸네요. 맥주 고르는 시간과 집중력만큼 일과 공부를 집중했으면 전 벌써 대단한 사람 되었을 거예요. <laughs> 어? 그런데 행복 별거 없네요. 맞아요. 진짜 옆에 있었어요. 비 오는 날, 지친 하루 퇴근길에 골라잡아 맥주 네 캔. 아, 좋다. 캬, 맞아. 이거야. 인생 뭐 별거 있어? 열심히 일하고 맥주 한 잔 캬. 오늘 한 잔 캬. 어때요?